여러분, 오늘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이고 제가 드디어 일본에 가는 날입니다. 짐은 웬만큼 다 싸놨고 제가 지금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laughs> 그 틈을 타서, 그 시간의 틈을 타서 인중 제모를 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여기 초밥집인데.
그러게. 핫산. 여러분, 기가 쏙 빨립니다. 와, 진짜 얼마나 이게 면세품 오랜만에 가, 3년 만에 가서 그런가 사람 진짜 많았어요. 129번까지 가야 되는데 완전 끝이네요. 완전 끝. 아, 오랜만에 공항에서 이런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 네, 제주항공 타고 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제주항공에 여기가 비상구 좌석이에요. 다리가 엄청 되게 동굴 같은 데를 지나는 기분이다. 일본 도착은 했는데 지금 저희가 렌트카를 해야 돼서 1터미널을 가야 되거든요. 여기가 2터미널이에요. 한참 걸어야 돼요, 지금. 여러분, 드디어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산 넘어 산이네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9시 59분이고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협소한 더블룸. 이게 다예요. <laughs> 화장실이 여긴가 본데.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건 뭐야? 조명이고 얘는 환풍기인가 보다. 화장실, 샤워실은 있네요. 샤워실이랑 손 닦는 건 여기. 들어오자마자 있어요. 숙소 근처에 스타벅스. 한국 사람이니까 당연히 와줘야죠. 뭘 먹어야 되노? 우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일본은 둘째 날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지브리파크 가는 날이어가지고 지브리파크에 갑니다. 숙소에서 차 끌고 가면은 한 30분? 2, 30분 거리여가지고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하필이면 비가 오는 날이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야, 날씨의 요정은 나를 피해 가셨다.
네.
지브리파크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우와, 오늘 차 많아요. <laughs> 상당히 많아요. 아, 드디어 왔습니다. 아, 되게 동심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 같은 건물이어가지고 엄청 마음이 선덕선덕하네요. 여기는 우산도 저렇게 놓고 와야 되고 여기 티켓 확인하는 데에서 유모차도 다 놓고 와야 돼요.
아, 된장찌개 먹고 싶다 오늘 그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사람 너무 많습니다. 나 오늘 사진 다 찍고 갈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그 시원한
요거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 센치행에서의 온천장에 있는 엘리베이터. 아리에티 있는 쪽에 왔는데 너무 예뻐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다 찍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리에티 존인데 여기 진짜 되게 디테일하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설탕은 아리에티가 약간 마술의 나라. 지금 무슨 여기 안에 있는 전시를 하나 보고 그리고 나왔어요. 전시관에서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고 여기 가오나시랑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70분인가 80분을 기다리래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한 200명, 300명 정도가 줄 서 있는 것 같거든요. 와, 퀄리티 장난 아니에요. 와, 여기 들어갈 수는 없고 저 계약서들이랑 해가지고 엄청납니다. 가오나시를 찍어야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지브리샵에 들어왔습니다.
원씩 쓰면은.
<laughs> 한 19만 원어치 샀고요. 그냥 뭐 여러 가지 샀다라기보다는 좀 제가 봤을 때 괜찮은 것들은 선물용 같은 걸로 한 두 개씩 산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차로 돌아왔고요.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피곤해요. 와, 나 지금 난 체감으로 한 10,000보 이상 걸은 줄 알았는데 10,000보까지도 안 걸었더라고요.
여기는 완전히 일본인들밖에 안 오는 찐 맛집이라고 해서 저는 술을 못 마셔서 콜라를 시켰고 남편은 나마비루를 시켰는데 저희는 코스 요리를 먹을 거예요. 첫 번째 요리가 나왔는데 이것이 버섯 머쉬룸이라 그랬고 했고 이게 뭐라고?
관자였나?
이게 뭐야?
관자였나?
관자야?
어,
이건 뭐야?
그거 살몬.
살몬? 연어?
아닌데? 몰라?
모르겠습니다. 얘긴 들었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요거는 관자 두 번째 나왔는데 한 10분은 기다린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느린지 모르겠어요. 맛은 너무 있는데. 이거 관자에 미소 소스를 곁들인 거라고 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무슨 옥수수. 여러분 이거 치즈로 해서 나왔는데 문제 저 이제 여기 온 지 거의 1시간 됐거든요. 이게 6번째 요리인가 5번째 요리인가 그러는데 이게 무슨 생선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거 이름은 들었는데 한국어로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두 번째 메인 요리 같아요. 얘는 딱 봐도 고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이제 구워주신대요. 이게 그 메인 요리 아까 그 고기 나오기 전에 샐러드를 주시는 거래요. 드디어 오늘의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 먹고 마지막에 디저트가 남았대요. 요거는 마늘 볶음밥이라고 해야 되나? 하고 여기 이게 다시 물이라고 했거든요. 다시를 여기다 넣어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귀찮아, 계속 찍어.
여러분, 마지막 디저트 요리가 나왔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레이예요. 지금 빵을 먹고 있어요. 바닐라 아이스 맛있어요. 이제 물을 마셔볼 거예요. 꿀꺽꿀꺽. 저는 메론도 잘 먹어요. 아주 달콤해요. 마지막 메론이에요. 3시간째 밥을 먹고 있어요.
아니 무슨 일본의 얼굴만 허옇게 동동 뜬 귀신처럼 오늘 몰골이 되게 말이 아닌데요. 오늘 3일째입니다. 비와호를 가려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주시는 것 같아요.
お客様恐れ入ります。お時間いただきますので、曲がってバイクの横に駐車場がございますので、そちらでお待ちいただけますでしょうか。
あ、駐車してお待ちですか？
はい、商品お持ちいたします。
あー、わかります。
はい、ここの曲がってバイクの隣に1台駐車場がございます。
はい。
이거 spicy 맥너겟이라는데 우리나라 spicy를 생각하면은 좀 안 되고 그래도 일본에서 먹은 것들 중에서는 가장 한국인 입맛에 좀 비슷한 spicy 느낌이긴 합니다.
에게 빈 차남을 보낸 그런 느낌입니다. 더 이상 승상께서 날 필요로 하지 않으시는구나.
너무 예뻐요. 날씨는 진짜 좋은데 여기 한 3시간 걸려서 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시킨 에비 후라이 테이쇼쿠
이거 되게 있어 보인다.
새우 튀김 정식이에요. 오, 뭐가 그래도 뭐가 많죠? 근데 밥이 진짜 많네요. 여기 지금 호수 중간에 이게 무슨 공원이라고 해가지고 잠깐 차를 대고 나왔는데 이 호수가 아니에요. 바다야 바다. <laughs> 거의. 장난 아니야. 나 진짜 내가 아는 호수라고는 집 근처 백운 호수밖에 나 모르는 <laughs> 사람이었는데 여기 호수는 한 바퀴 다 돌려면 차로 1시간 정도를 달려야 되고 갑자기 물 수제비를 지금 해보겠다고 호기롭게 돌을 지금 집었습니다. 어디 한번 해보아.
돌이 없어, 돌이.
세 번은 했네.
그러니까.
비와호는 갔다 왔는데 다 돌고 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날씨가 괜찮았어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는 길에는 좀 완전 잤고요. 저는 지금 여기 대욕장이 있어가지고 대욕장에 어제도 갔다 왔는데 어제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촬영을 앞에 못했고 대욕장에서 목욕을 마치고 프리 바에서 아이스 커피를 타왔습니다. 너무 시원해요. 세상에 대욕장 갔다 와서 한 2시간을 내리 잤어요. 8시 반이고요. 저녁을 먹으러 나갑니다.
야끼소바 먹으러 왔어요. 저는 오렌지 주스. 첫 번째로 호르몬 야끼가 나왔는데 진짜 막 장난 아니에요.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윤기 짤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게 야끼소바고요. 오늘 이거 먹으러 온 거예요. 여기 야끼소바 전문점이라서. 이거는 관자 버터구이인데 맛있어 보이죠? 완벽하게 다 먹고 갑니다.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대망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나가서 잠깐 그 커피에 그 뭐라 해야 되지? 나고야 사람들의 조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먹고 올 거예요. 얘네가 무슨 커피랑 같이 뭐 이런 조식 문화가 있대요. 여기 나고야만의 뭐 그런 거라 그래서 그런 거가 좀 잘 되어 있는 커피숍에 왔습니다. 시켜야 될 것 같아요. これ一つと、これ
はい。
これのアイスで一つ。
アイスで一つ。
かしこまりました。
そして、これは넌 뭐 먹을 거야?
난 똑같이. これも選んでますか全部。一つずつ選んでですか？
そうです。はい。
はい。
そうですね。1、2、3の順番で。
ああ、の、
はい。これと、トーストと、
トーストで、はい。
これ。
卵ペースト。
うん。
はい。
と、いちごジャム。
いちごジャム。
うん。
はい。
あ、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僕はこれできますか？
はい。
これと、
揚げパンと、
これと、うん、これと、はい。
卵ペーストと、
後でお願いします。
マガリンで。はい。
はい。
かしこまりました。
커피가 먼저 나왔는데 저는 무슨 이 뭐였지? 코메 커피? 얘네 무슨 시그니처 같은 그런 거라서 코메 블랙 커피를 시켰고 남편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와, 이게 바로 나고야의 그 조식 세트라고 해야 하나?
코메 블랙. 어.
또 그런 거래요. 언제 한가 꼭 오면은 이렇게 먹어봐야지 했는데 자느라 바빠가지고 <laughs> 아침은 맨날 먹지 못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호텔에서 체크아웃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오스 시장에를 갈 거고요. 오스 시장 가서 좀 구경하고 뭐 살 거 있으면 사고 먹거리 있으면 먹고 그러다가 한 2시쯤에 체크아웃이에요. 다음 행성지가. 오스 상점가에 입점을 했습니다. 뭐가 많네요. 주차하는 데도 많고 여기도 있네. 주차 막 세고 셌네.
400엔이네.
아유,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더 비싸게 받나 보다.
요만큼 가까워. 어. 가까워질수록
어마어마하구만. 아유, 여기서 주차장 장사 날까 봐요. <laughs> 괜찮은 것 같네요.
살 수 있다면 말이지.
ABC 마트 있다. 뭐라고? 아, 저 아저씨 때문에 정말 짜증나 죽겠네요. 핸드폰 놓고 왔다고 다시 가야 됩니다. 상점가 아예 메인 거리 쪽에 들어왔고요. 여기는 조금 시원합니다. 약간 외부와 내부의 중간처럼 <laughs> 생겨가지고. 타코야끼 판다. 드디어 타코야끼 가게를 찾았다.
아, 나 그거 먼저 하나 사자.
뭘 먼저?
정로환 좀 먼저 하나 사자.
정로환? 아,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사제를 사는 남자라니.
이거 찾아봐.
<laughs> 뭔가 구역구역으로 나뉘어가지고 되게 많네요. 여기 시장이. 이건 또 뭐야? 이걸 아이스크림도 있고 터키 아이스크림인가 보다. 있습니다. 세리아샵. 여기가 다이소보다는 훨씬 좋을 거라 그래가지고 같은 백인샵 같은 느낌이래요. 들어가서 쇼핑을 한번, 쇼핑을 한번. 여기 무슨 미니어처 같은 게 팔아요. 너무 신기하다. 이런 거 다 미니어처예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나 이거 대신 택배인 줄 알았어. <laughs> 너무 비싸게 생겼다. 너무 신기하죠. 얘네 약간 미니어처로 장식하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별걸 다 팔아요, 진짜. 와, 진짜 신기하다. 여기는 막 취미 같은 거, 비즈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뭐냐면 이런 몰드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다 파네요. 저는 이런 거 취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눈으로만 담아가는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한번 들러볼 만한 것 같다. 아, 여긴 300엔 샵인데 맞은편에 있는 이게 솔직히 이거 그릇은 가지고 가기가 조금 그런데 얘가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고래 접시. 아, 이게 지금 너무 더워서 이걸 먹고 가야 되는데 길거리 음식은 너무 따끔따끔거려가지고 못 먹겠고 돌고 돌아서 여기 무슨 함바그 스테이크 집에 왔어요. 너무 좋습니다. 시원하거든요. 먼저 음료부터 줬는데 남편이 시킨 거는 우롱차고 제가 시킨 거는 코카콜라입니다. 여기는 느끼하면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제가 원래 콜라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와, 함박 스테이크 나왔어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로 묵을 방이에요. 1박을 추가를 했기 때문에 그 기존에 있던 데에서 추가를 하려니까 금액이 너무 세게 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안 되겠어가지고 그냥 조금 저렴한 데로 한 1박은 다시 잡았고요. 여기 뭔가 불이 다 안 켜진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잔잔바리로 하는 건가 봐요. 됐다. 그 동전 세탁실에 남편 옷가지들 세탁물 집어넣고 세탁 끝나기까지 근처에 코메다 커피 또 왔습니다. 아까는 아침을 먹으러 온 거고 지금은 이제 잠깐 시간을 때우기용으로 왔는데 이거 되게 웃겨요. 이거 카페오레 시키고 남편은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이거 같이 줬어요. 티라미슈 하나 시켰고요. 이거 500엔짜리예요. <laughs> 스타벅스에서도 이만한 거 한 5,000원, 6,000원 하니까. <laughs> 여러분, 이것은 안주입니다. <laughs> 안주를 같이 주는 희한한 커피숍이네요.
맥주 시키라고.
운동화를 사볼까 하여 나와서 ABC 마켓을 찾고 있는데 제가 사고 싶은 애들은 다 나가고 없고 사이즈가 큰 것만 남아있거나 그래서 지금 작은 것만 샀습니다. 또 이게 규모에 압도됩니다. 엄청난 규모. 제가 사고 싶은 거 여기 있네요. 캐논 파워샷 밑에. 다음 주 목요일. 술 좋아하는 짝꿍은 아주 지금 신중합니다. 뭘 사야지 좋을까 고민하고 있고, 저는 이제 부탁받은 망원경을 하나 넣었어요. 내 건 못 사더라도 누구라도 싸게 사면 좋죠. 또 이제 애플 제품을 보러 가야 합니다. 4층에 있는 여기 어디지?
이번에
잠깐만, 타코야끼 집에 갈 건데 이거 진짜 한 두 명, 세 명? 낑겨서 4명 타면 끝날.
최소 5명이야. 최대 5명인데 350km니까 5명 안 되지.
5명. 와, 이렇게 작은 엘리베이터 처음 보네.
어. 음.
塩と。熱いですよ。めちゃめちゃ、めちゃめちゃ、めちゃめちゃ熱い。
일반 소스 타코야키. 엄청 동글동글합니다. 네기 타코.
렌트카 반납을 하고 저희 지금 수속 밟고 해야 되는데 여기 공항 쪽에는 한 9시 반에 도착은 하긴 했거든요. 근데 막판에 렌트카 반납하러 가야 되는 여기 길목이 좀 막혔어요. 앞에 무슨 사고 났다는데 뭐 사고 수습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안 가요, 안 가. 정말 죽을 듯이 뛰었어요. 저희 지금 10시 53분입니다. 12시 비행기인데 아슬아슬하게 여기 세상 마감이 60분 전인데 일단은 도착은 했어요. 무사 탑승했습니다. 무사 탑승했습니다. 지금 여기 가슴에서 피맛이 올라오는 기분이에요.